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복음으로 비상하는 교회 KCPC 주간 뉴스입니다. 지난주에 이어 월요일 저녁 7시 30분 교회 소식과 유익한 정보들을 제공하겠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코로나 상황 중 가장 위로가 필요한 의료진들에게 약 2만 5천 달러 상당의 화장품 세트를 전달했다는 소식입니다. 이번 섬김은 익명의 성도님께서 시가로 약 2만 5천 달러 상당의 화장품을 기부해 주셨고, 커뮤니티 사역원 의료봉사부에선 KCPC 이름으로 Fairfax Hospital COVID unit 3곳, PACU unit 4곳, Reston Hospital 그리고 박동수 장로님이 계시는 GCC에 각각 전달했습니다. Donation을 받으신 의료진들이 감사의 사진을 교회에 보내오셨고, 귀한 나눔을 주신 교회와 성도님들께 감사의 뜻을 전해주셨습니다. 의료의 최전선에서 신음하는 의료진들에게 예수님의 사랑과 희망을 전하는 귀한 섬김이 되었으며, 앞으로 더 많은 섬김과 나눔의 소식들이 KCPC를 통해 나누어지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코로나 상황 속 대면 접촉이 어려워진 가운데 주일학교에선 드라이브 스루로 졸업식을 치렀다는 소식입니다.
How do you feel? Excited? Yes. How much? A lot.
교회 Kiss and Ride 주차장에서 진행된 이번 졸업식은 유아부가 8월 15일 토요일, 그리고 4, 5, 6학년이 8월 9일 주일에 졸업식을 가졌습니다. 유아부는 총 90여 명, 4, 5, 6학년은 60여 명이 졸업했으며 Kiss and Ride 주차장에서 사진을 찍고 선물을 받고 졸업을 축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현장에 있던 교역자와 교사들은 코로나 상황으로 졸업식을 치르지 못해 아쉽지만 드라이브 스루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기쁨이 넘치는 졸업식이었다고 현장 상황을 전했습니다. 다음 세대의 영적 성장과 은혜의 나눔이 계속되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코로나 상황이 장기화되면서 목양의 필요성이 절실해지고 있는 이때 한사람 심방팀이 임명식을 갖고 예비순원들을 집중 목양하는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사람을 세우는 일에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장로님, 감사합니다.
8월 15일 토요일 오전 11시에 교회 정문에서 진행된 이번 임명식은 최정호 목사의 사회와 박중근 장로의 기도로 진행되었고, 말씀을 전한 류응렬 담임 목사는 한 사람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주님께 한 사람을 인도하는 사역이 얼마나 가치 있고 중요한 사역인지를 설교했습니다. 총 33명의 집사, 장로, 권사들로 구성된 한 사람 심방팀은 한 사람을 주님께, 주님께 한 사람이라는 구호를 가지고 이번 8월 말에 있을 심방 세미나를 시작으로 교회에 잘 나오지 않았던 예비 순원들을 중심으로 전화 심방과 방문 심방 사역들을 감당하게 됩니다.
오정수 권사님 감사합니다.
한 영혼이 주님 안으로 돌아오도록 힘쓰시는 한 사람 심방팀을 격려하며 많은 성도님들의 기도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KCPC 주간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주간 평안히 잘 지내셨나요? 하나님께서도 한 주간에 힘찬 월요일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번 주 매일 순간순간마다 주님과 동행하시고 기도함으로 새 힘을 얻어서 더운 여름 강건하게 이겨나가시는 여름 되기를 바랍니다. 요즘 우리 교회는 금요 비상기도회로 말미암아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기도의 무릎을 꿇는 우리에게 하늘의 문을 여시고 다가오시고 우리는 하나님 살아계심을 체험하고 하늘의 그 권능을 맛보는 시간을 함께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 놀라운 기도 현장에서 받은 은혜를 우리 같이 한번 나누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한번 만나보기를 원합니다. Rebuild, 다시 세워라.
So rebuild. Rebuild.
우리의 영혼, 우리의 가정을 다시금 세워라.
Rebuild our souls, rebuild our families.
우리의 교회, 우리의 민족을 다시 세워라.
Rebuild our church and our nation.
하나님께서 모든 영역에 다시 세울 것을 축복합니다.
That God is going to bless those things that He will rebuild.
느헤미야의 기도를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Do you remember Nehemiah's prayer?
무너진 성벽을 쌓기 전에 먼저 한 기도가 있어요.
Before he began to rebuild the wall, he did something.
하나님, 우리 민족이 주님 앞에 범죄했습니다.
He prayed, our nation has sinned before God.
우리의 조상이 범죄했습니다.
Our forefathers have sinned before you.
제가 주님 앞에 범죄했습니다.
I have sinned before you.
하나님 앞에 회개 기도를 드렸어요.
He repented before God.
회개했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났죠?
When he repented, what happened?
하나님께서 회개 기도를 받으셨습니다.
God received that prayer of repentance.
불가능한 일이 현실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What was impossible became a reality.
이스라엘 성벽 재건이 성공된 거예요.
God had blessed that Israel's wall.
I was here last week for the prayer service. It was such a wonderful and invigorating experience. We just, of course, we had to come back, and we're so happy to be back with our KCPC family.
So how do you expect for today, tonight?
Another blessing from God. Thank you.
Thank you. 지난주에 기도 많이 했어?
많이 못하고.
많이 못하고 그래도 열심히 기도했어? <laughs> 오늘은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아, 오늘은 또 열심히 이렇게 듣고 잘할 수 있어요.
지난주에 오랜만에 교회에 와가지고 교회 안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주차장에서 함께 기도하고 찬양하는 것이 그냥 그것만으로 되게 감동이 됐고 그게 참 귀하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또 날씨가 안 좋다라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또 인도해 주시고 또 찬양이랑 말씀 어떤 말씀 주시고 어떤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을지 좀 기대하는 마음으로 아이들과 같이 나왔습니다.
지난주에 함께 주의 은혜를 나눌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요. 숨 쉴 수 있는 통로가 되는 것 같아요. 유일하게 숨 쉴 수 있는 통로입니다.
Were you guys here last week? Last Friday? Did you guys pray a lot? So how was last week? 얼마나 좋았어?
많이.
되게 많이 좋았어?
지난주에 기도회를 참석을 했고요. 와서 생각지도 못하게 너무 많이 울었어요. 울고 거의 6개월 만에 운 것 같아요. 예배 보다가. 그래서 너무 은혜를 많이 받았고요. 그냥 이 자리에 있는 것만으로도 이미 은혜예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 예수님 만나고 하나님 터치 다시 느끼고 싶습니다.
여기 오니까 좋아? 시원해? 그래.
지난주에 아이들이 울더라고요.
그래요?
깜짝 놀랐어요.
나 그런 얘기를 왜 안 해줘?
KCPC 사랑해요.
지난주에 앞에서 이렇게 기도하고 또 제가 저 아는 그 자매가 일본에 있어요. 그래서 그 일본에 있는 자매하고 같이 예배를 봤어요. 라인으로. 너무너무 은혜 받아가지고 감사하다고 오늘 또 시작을 또 할 거거든요. 그래서 또 이 자리가 너무 좋아갖고 다시 은혜 받으려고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오래간만에 교회에 와서 같이 성도님들이랑 같이 예배를 보는 게 정말 마음이 좀 뜨거워지고 좀 성령님의 충만함을 좀 느꼈던 것 같아요. 오늘도 동일하게 계속 저희가 모여서 힘써서 성령님의 힘을 빌릴 때인 것 같아서 계속 그것 때문에 좀 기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는 비록 오지 못했지만은 온라인으로 은혜를 많이 받았었고요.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이게 4개월 만에 여기 와가지고 많은 은혜를 받고 돌아가고 싶습니다.
지난주에요, 집에서 온라인 예배를 드렸는데 모두 목사님들이 성령 충만하신 거를 보니까 제 마음이 그냥 뜨거워서 집에 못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냥 일찍 왔어요. 오늘 더 성령 충만함 받아서 우리 다 함께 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느헤미야와 같이 우리가 다시 한번 일어서기를 원하는 그런 기도 속에서 충만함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은 기도에 대한 글을 하나 먼저 선물을 하려고 합니다. 에스라 기도원. 무더운 하늘, 소나무 우거진 숲에 무릎을 꿇습니다. 주께서 산들 바람도 보내시고 매미도 소리 내게 하시고 청한 새소리도 보내십니다. 마음 가득히 주님을 담고 가만히 눈 감으면 봄빛 따라 꽃들이 피고 여름 따라 푸름이 우거지고 가을 따라 낙엽이 쌓이고 겨울 따라 흰 눈이 내리면 시간은 그렇게 흐르고 계절은 그렇게 바뀌어가고 세상은 그렇게 태어나고 사라지고 우리도 그렇게 역사 속에 바람처럼 머물다 지날 것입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티끌같이 사라지는 우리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은 저희를 돌아보시며 주님은 저희를 위해 피를 흘리십니까? 유한한 세상의 껍질을 뚫고 우리 곁에 오신 주님, 자비하신 사랑의 손 펼치시고 쓰러진 자를 일으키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주님, 하늘은 높고 주님의 은혜는 다함이 없어 머리조차 들 수 없는 죄인은 주님 발 아래 엎드려 눈물로 고백합니다. 살아있는 모든 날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최근에 저의 가장 관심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마음 읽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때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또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하는지를 본문 해석과 적용을 다루는 것이 설교이지만, 특별히 제가 관심 두는 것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지 마음 읽기입니다. 늘 생각하는 것이 이 본문에서 하나님이 이 본문을 지켜보시면서 주님의 표정이 어떠하실까, 하나님의 그 표정, 그 마음을 알게 되면 정말 하늘이 열리고 강단에서 그 하나님의 표정, 그 마음을 증거하게 되면 우리 성도님들도 열린 하늘로 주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려고 하니까 더 간절해지는 것이 기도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주님, 당신의 얼굴을 보여주십시오, 마음을 보여주십시오, 더욱더 간절하게 기도하게 됩니다. 금요 비상기도회로 말미암아 우리 성도님들 정말 하늘의 문이 열리고 하늘의 은혜 받으신 여러분들을 보면서 얼마나 감사하고 하나님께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사람들은 기도를 그렇게 말을 하곤 하죠. 우리의 영혼의 호흡이라고, 하나님과 영혼의 대화라고 말을 하곤 합니다. 또 기도라는 것은 하늘의 능력을 나의 것으로 만드는 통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무한하신과 하나님의 능력을 나의 것으로 만들어내는 통로. 사도행전의 제자들이 기도했을 때 하늘의 능력이 임했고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위대한 제자들의 삶이 가능했습니다. 또한 기도라는 것은 내가 죽고 성령님이 사는 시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내 모든 자아를 주님 앞에 내려놓고 십자가에 못 박을 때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지는, 내가 죽고 성령이 살아나는 시간이 기도의 시간입니다. 한국교회 신앙의 가장 중요한 유산이 있다면 기도가 될 것입니다. 우리 한국교회는 다양한 기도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통성 기도라는 거, 이거 외국에서는 잘 찾아보기 어려운 거죠. 함께 합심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통성으로 기도하는 것. 미국의 존스 선교사님이 한국에서 사역하셨을 때 정말 놀라운 걸 보고 기록을 남긴 것이 있습니다. Religious Awakening of Korea라는 1912년도에 쓴 글입니다. 한 교회에 설교를 하러 갔는데 1000명이나 되는 엄청난 성도님들이 예배 전에 간절하게 합심해서 통성으로 기도하는 것을 보고 정말 거대한 군대가 전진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다라는 보고서입니다. 정말 한국교회 기도는 100년 전이나 지금이나 하늘을 울리는, 하나님을 감격시키는 기도의 소리입니다.
한국교회 기도하면 꼭 떠오르는 것이 또한 기도원입니다. 제가 이전에 오살리 금식기도원에 기도하러 갔을 때 그 밤 12시가 되어서 집회를 마치고 나오는데 사람을 찾을 수가 없어요. 너무 사람들이 많으니까 함께 서로 간에 셀폰으로 연결해서 만나야 될 정도로 여름이 되면 수많은 사람들이 기도원을 찾고 밤이 지나도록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이 우리 한국교회 기도원의 역사입니다. 철야 기도라는 것, 다른 곳에서는 정말 찾아보기가 어려운 한국교회 위대한 유산입니다. 제가 한국에서 사역을 할 때는 금요 철야 기도를 마치고 나면 밤 12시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 또 청년들 데리고 교사들 데리고 산기도 올라갑니다. 한 새벽 1시부터 새벽 4시, 5시까지 간절하게 통성으로 기도하고 또 흩어져서 나눠서 기도하고, 그때는 토요일에 근무하는 날이기 때문에 내려와서 씻고는 또 근무하러 나갔던 시절들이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을 향해서 통성으로 간절히 기도했던 한국 민족, 새벽을 깨워서 주님 앞에 마룻바닥을 눈물로 적셨던 사람들의 기도, 기도원 밤낮으로 사람들이 기도하러 차있던 곳, 그리고 철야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울부짖었던 하나님의 사람들, 이런 기도의 유산이 있기에 한국교회가 오늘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번에 금요 비상기도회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문을 여신다고, 응답하신다고, 하늘의 문을 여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기도는 현장입니다. 기도는 현실입니다. 기도는 전투입니다. 기도는 무릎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함께 기도함으로 우리의 기도로 말미암아 하늘의 문이 열리고 그 결과로 우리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지고 가정의 영적 부흥이 일어나고 교회의 거룩한 비상이 일어나기를 기대합니다. 이 거룩한 기도의 바람으로 우리 교회 담장을 넘어서 이 지역에 수많은 교회가 함께 기도에 동참하고 수많은 잠들어 있는 영혼을 깨워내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기대합니다. 한국의 위대한 유산 기도를 이어받았지만 이제는 이민교회 가운데 불어난 이 기도의 바람으로 미주 전역 그리고 세계 열방을 품고 나아가는 기도의 용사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뜨거운 여름입니다. 더 뜨겁게 다가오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가슴에 채우고 우리는 기도의 용사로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뜨겁게 기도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금요 비상기도회가 시작이 될 것입니다. 성도님들 함께 기도함으로 우리 생애에 영원히 길이 남는, 그리고 우리 자녀들 가슴 속에 영원히 잊혀지지 않을 기도의 유산을 남기시는 이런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 주간 또 주님의 은혜로 기도함으로 힘을 내시고 승리하시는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